형들, 동남아 지도 보면 이상한 게 보여. 캄보디아랑 라오스 국경선 따라 거대한 빈 땅이 있다는 거지. 라오스 인구 밀도는 평방당 서른네 명, 아시아에서 손꼽히게 낮아. 캄보디아도 백 명 정도밖에 안 돼. 옆에 베트남은 삼백이십이 명인데 이 차이 세계적으로도 드문 수준이야. 그럼 단순히 지형 때문일까? 라오스는 산악지대라 이해되지만 캄보디아는 동남아에서 제일 평평하거든. 게다가 라오스보다 험한 중국 윈난성은 인구 밀도가 네 배야. 답은 다른 데 있다는 거지. 라오스는 구 년 동안 매일 팔 분마다 폭격을 맞았던 나라야. 떨어진 폭탄이 이 차 대전 독일, 일본 합친 것보다 많았어. 지금도 불발탄이 팔천만 개, 국토 삼분의 일이 위험지대라 농사조차 힘들어. 캄보디아는 더 비극이야. 이백칠십오만 톤 폭탄이 떨어진 뒤 폴포트가 권력 잡고 이백만 명을 학살했어. 국민 네 명 중 한 명이 사라진 거야. 반대로 베트남은 비옥한 델타 덕분에 전쟁 후 빠르게 회복했고 지금은 성장의 상징이 됐지. 근데 여기서 반전. 캄보디아랑 라오스는 지금도 출산율이 높아. 젊은 인구 구조 덕분에 계속 불어나고 있어. 반면 태국, 베트남은 고령화로 줄어들고 있지. 지금은 비어 보이는 땅이지만 미래엔 이 두 나라가 다시 꽉 채울 수도 있다는 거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